자기야, 세이지 부탁해.
꺼져.
응.
너 신고.
관종이야?
욕한 너가 관정. 신고. 아니, 자기가 욕을 하고는 뭘 잘했다고 그런 거양.
욕한 게 잘못.
너 신고.
아, 근데 뭐, 뭐 이렇게 화가 난 거야? 아, 아 지네끼리 싸우고 있었구나.
릭스야, 너 신고했어. 잘했지? 릭스야, 왜 나 무시해?
릭스야, 나 왜 무시하냐고.
아, 삼 일.
어이구, 뺑 던지는 꼬라지 봐. 릭스야, 너무 멋져.
어, 왜 싸워?
머리를 때리라고.
싸우지 마.
그렇지, 그렇지, 머리를 때려. 그렇지, 그렇지.
뭐지? 싸우는 거 아닌가? 사이가 좋은 건가? 아니 근데 닉스가 신경 꺼 십일년아 라 그랬는데 <laughs> 구애를 좀 빡세게 하네.
채팅으로만 막 까불까불 거리지 말고 마이크 좀 해줄래?
어, 애정 표현인가 봐. 어, 사이 좋네.
어이구, 또 뺑 족같이 던지게?
어, 아닌데?
아이고, 이거 죽으면 어떡해, 릭스야.
What the fuck, 릭스?
릭스야, 마이크 좀 해줘.
아니 스카이 왜 저래? <laughs> 어?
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
싱거.
너 싱거, 나 싱거. 나 싱거.
그래.
수비팀 잘 가라.
아 진짜 왜 저래? <laughs> 어, 진짜. 금쪽이 누구야 이거? 금쪽이 누군데 이거? 뭐야 저 닉네임 걔 레어구만. 금쪽이한테 인사해달라고? 갑자기? 그냥 금쪽일 수도 있잖아. 말 걸었는데. 제 인생에 신경 쓰지 마세요. 제 삶은 제가 알아서 살 거니까. 이러면 어떡해? 죽빵? 이거나 먹으렴? 예, 여름철 죽빵이 달단다. 우후.
아, 레이나 딸피. 세이지, 세이지 형.
아?
레이나 좀 잡아줘.
잡았네.
나이스 오멘.
아, 근데 진짜 금쪽이가 맞네. <laughs> 잼민이였네. 뒤에 뭐 나왔던 것 같은데. 어? 뒤둘 뒤둘.
세이지 형, 나 힐 줘. 세이지 형, 나 힐 달라.
아니 나도 피가 없는데 어떻게 네 힐을 주니? <laughs> 아니 무슨 세이지가 힐 딱인 줄 아나 이것들이 진짜 이씨.
미안해. 오. 아, 이거 져야 돼 진짜.
나이스.
이거 진짜 져야 돼. 아, 제발 좀 져줘. 제발, 제발 져줘. 저, 저, 저.
아니 왜 왜 져달라는 거임?
져야 돼. 져야 돼, 져야 돼. 나이스.
왜 지라는 거임? 어, 난 너 싫어. <laughs>
아. 아니 그냥 이길걸.
잼민 잼민아 내가 네 이모다.
제가 항상 이제 뉴비분하고 같이 게임을 하면 보여주는 마술이 하나 있어요.
응.
체임버를 들면은 항상 A main으로 가면은 일 라운드는 무조건 제가 일 킬 따고 시작해요.
이게 마법이야?
이 초 만에 딸 거니까 마법입니다.
땄죠?
네가 따인 거잖아.
생각하시면 좀 서운한데.
네, 일 라운드에 궁극기 생겼거든요. 바로 살려드리겠습니다.
그럼 제가 바로 죽겠습니다.
저 죽발기예요. 바로 그냥 죽으면 바로 올라와요.
<laughs> 아니야, 뒤에, 뒤에서 대기 중이신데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어?
와우.
어때, 어때? 죽발기 어때?
와우.
바로 부활이야?
와우. 두 번 죽어. 와우.
바로 부활이야? 바로.
아니 이게 일 인칭에서 삼 인칭으로 바뀌더라고요.
아, 그 기분 탓이에요?
<laughs>
안 죽은 거거든요, 그거 사실. 어라? 어, 나이스.
디카야, 창피하다. 창피해.
나 집중해야 안 돼. <laughs>
궁 온이에요, 이번님.
저 조금 두려워요.
아니야, 아니야. 타봤잖아요. 처음에만 좀 무섭지. 두 번째 탈 때는 안 무서워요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괜찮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신감 있게 가요.
오케이.
<laughs>
와우.
어, 어때? 어때? 어땠어?
아, 너무 맛있어요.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까비. 디카 지금 빵킬이야.
해.
저 영 킬 육 데스 영어시요.
아니, 빵킬인데 왜 데스는 육 데스야.
아니, 팀이라니까 무슨 소리야. 무슨 실험체예요.
라운드가 사 라운드인데.
뭐지? 실험체가 이런 기분인가?
아니, 팀이라니까 무슨 소리야. 무슨 실험체예요.
아, 맞죠? 이게 그 가스라이팅이라는 거.
어, 댓글 하나 더 좋긴 한데.
배달의 민족 주문.
어? 예? 아니, 방금 누가 배달의 민족 주문했잖아. 아니, 아니야. 나 야식, 나, 나 아니야. 아니, 저건 주문받는 소리잖아. 뭘 뭐 시켰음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아, 안 돼. 까비. 나 진짜 정말.
최종 라운드.
<laughs> 잠깐.
피닉스가 불사조라고?
아니, 모임 소바님 모임? 아니, 부금술사 지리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참, 왜 아파.
다음은 누구냐?
<laughs> 아니, 미친놈 아니야.
공격팀 승리.